안녕하세요, 종지부부입니다. 오늘은 짜장면 짬뽕 태국을 만들 거예요.
햇볕이 너무 강해 눈을 못 뜨겠어.
<laughs> 나 눈 뜨고 있는데? 잘 뜨는데 나? 트리플 뛰어!
장을 다 봤어요.
모든 해물도 사고
보여줘 그냥. 장을 다 봤어요.
짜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샀습니다. 방금 차가 빵 하고 지나갔는데 너무
다 들었어. 설명하지 좀 마, 제발. 짜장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설명해도 돼?
아니.
짝짝짝 막 은지 새벽에 방귀 낄 때 그런 소리 나.
방구 얘기는 그만해. 사람들 다 나 방구쟁이인 줄 알아.
이렇게 파를 식용유에 볶아주고 있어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은지?
그래야 파 향이 올라온대.
파에.
파양! 이렇게. 파양! 파양! 짜장면은 파랑 양파가 거의 다 한대. 난 이 곰돌이칼 너무 좋아.
저번에 말했잖아.
진짜 나 곰돌이칼 종류별로 다 갖고 싶어.
저번에 말했잖아.
근데 곰돌이칼 종류 진짜 많아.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말고도 진짜 종류가 많다고.
디자인이 다르다는 거지?
아니, 종류가 많다고. 기능이 다르다고.
아, 사줘?
아니, 다.
그러니까 그 중에 몇 개만 사줘?
아니, 다. 다 갖고 싶다고. 종태 그런 거 아무것도 못 해주잖아. 근데 곰돌이 칼은 다 해준대. 나를 위해서.
내가 한번 해줘?
아니, 곰돌이 칼 사주라고. 그냥.
와, 이 감자 진짜 맛있겠다.
아직 생감자인데? 먹으면 뒤지는겨.
그리고 왜 항상 요리하고 거기다 던져?
그거 어디다 던져?
뭐를?
근처 방에 던져?
아니, 저것 좀 봐. 저 감자가 저렇게 처참하게 <laughs> 붙어있잖아.
안 되지. 이 야채에 물이 있는데 야채에 있는 물이 싹 빠질 때까지 볶아주면 좋대요.
물을 같이 하면은 왜 안 좋은 거야? 왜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 야채가 가지고 있는 수분이 싹 날아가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그 파만의 향, 양파만의 맛 이런 게 진짜 본연의 맛이 드러난대.
아.
사람들도 왜 엄청 고생하고 힘든 상황이 돼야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나잖아.
응. 나 사실 이해를 못했어, 그 예시를.
이렇게
그지?
더워 진짜 나랑 데이트하는데 아, 에어컨 빵빵하고 시원해 카페에서.
응. 응, 응.
방에 나랑 막 붙어있고 스킨십하고 막 좋지. 근데 날씨 더워. 내가 막 붙어서 막 아, 좀 뽀뽀해 막 이래. 종태 이거 뽀뽀할 거야? 덥다고 짜증난다고 나오라고 했지? 그게 진짜 본 모습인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파 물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아, 무슨 상관이냐?
하는 고통 속에서, 아, 이 고통을 참고 진면목을 나타내지만 나는 고통 속에서 더 안 좋은 모습이.
쉣이다. 쉣.
약간 중국어 배울 때 그 발음 기호 있었던 것 같은데. 쉐, 쉐.
미안한데 영어야, 쉣은. 근데
난 재밌어. 은지랑 같이 사는 거.
나만 재밌으면 되겠네.
은지 재밌잖아.
방금 모른 거야.
도야지 고기.
도야지 고기?
응.
고기면 고기지 도야지 고기는 뭐야?
돼지고기 한 마리야. 야채를 잔뜩 볶았잖아. 거기다가 이 춘장을 넣어주고 더 많이 볶아주면 짜장 소스가 완성되는 거야.
야채랑 고기 넣고 춘장으로 마무리.
그렇지.
우와, 아, 근데 비주얼이 약간 그냥 이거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우리 짜장 밥으로 먹을까?
짜장밥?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은지는 요리할 때 무슨 생각하면서 하는 거야?
맛있을까? 맛있어야 되는데. 맛있을까? 맛있어야 되는데. 양배추랑 감자를 좀 더 넣어줄게.
약간 그런 것 같다. 서로 다른 성격 다른 사람들이 그냥 한 통에 빠져 있는 거야.
개싸움 나는 거? 나는 지옥에 빠진 비둘기들 같은데. 일단 이렇게 큰 예쁜 통으로 두 개 나왔는데 하나는 두고두고 먹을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이건 언니가 먹을 거예요. 짬뽕 할게요.
이제 그렇게 하면 좀 위험해. 그렇게 막 흔들면은 그게 탁.
종태가 해.
은지!
짱나게 하지 마세요.
네. 아, 이렇게 또 짬뽕에 들어갈 재료가 4가지나 되네.
내가 다 손질해놨지.
5가지구나. 순서가 있어? 그냥 막 넣으면 되는 게 아니었어?
파기름을 내야 되거든, 이렇게.
그냥, 아니 근데 이거를 다 그냥 넣어도 기름은 나잖아.
계속.
파 기름은.
일단 맛있는 기름이 나와야 맛있게 돼야 거기에 넣어서 맛있게 먹는 거지. 그러니까 우유에 제피를 타면은 이미 우유가 맛있기 때문에 제피만 하면 깨끗하잖아. 알지?
응, 어.
물에다가 제피만 타서 봐.
예시가 잘 이해가 안 가.
사람들은 다 이해할 거야. 진짜 제발. 그러니까 베이스가 중요하다 이 말이지.
근데 물이 왜 나와? 우유는 어.
제피 먹을 때 우유랑 물이 베이스잖아. 짬뽕 먹을 때도 이 국물이 베이스잖아.
어. 어.
근데 이 파 국물이 나 있어야 된다니까?
어. 물이랑 우유는 완전히 뭐,
아, 질문하지 마. 외워. 외워. 질문하지 마.
파 기름을 먼저 내야 된다.
외워.
왜? 왜도 외워야지. 왜 내야 될까?
그냥 그것만 외워. 고기 볶아줄게요. 그냥 귀찮아서 다 넣고 볶아줄게요.
뭐야, 내가 아까 한 마리 맞았네. 그냥 다 넣고 볶으면 되지 않냐.
는 뻥이고 해산물 넣었어요. 좀 비린내가 날 수도 있어서 맛술 조금 넣어줄게요.
너무 맛있겠다.
맛있지? 무조건 맛있겠지? 이제 간장이랑 고춧가루 볶아줘요.
계속 비비네?
볶아줘요.
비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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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네. 잘 비비네.
빌어먹을. 여기다가 이제 물을 넣어서 졸여주는 거예요. 이제 치킨 파우더를 조금 넣어주고요.
치킨 파우더?
네, 닭 유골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골?
그래서 야채도 그냥 같이 넣어주고 끓여줄게요. 제가 만두를 샀어요. 만두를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우려면은 팁이 있어요. 식용유를
응.
살짝 넣어서 흔들어주는 거예요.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넣어주고 이건 이제 기름이 살짝 묻은 거예요.
진짜 장금이네, 은지는.
오나라 오나라 주나.
저런 것만 안 던지면 진짜 장금이라고 할 수 있겠어. 면은 쌀국수 면을 그냥 넣었대요.
이건 짜장 덮밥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짜장과 짬뽕을 동시에 하고 있네.
그렇지.
멀티가 되니까 은지는.
그렇지. 말도 하고 짬뽕도 끓이고 짜장밥도 하고.
침튀기니까 말은 좀 적게 해줬으면 좋겠어. 어머, 어머, 이게 또 무슨 일이야? 아, 그 짜장면집에서 먹을 때 항상 그 볶음밥 위에 올라오는 짜장밥 그거를 만들고 있는 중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마슈입니다.
이 그릇은 뭐야?
제가 애정하는 박소팔 씨께서 후원해주신 거예요.
아, 이름이 소팔?
감사합니다, 박소팔 씨. 제가 이름 한 글자 바꾼 거예요. 짬뽕은 끝이에요.
우와, 드라이 아이스 같아, 은지. 이 짬뽕 안에 드라이 아이스를 숨겨놓은 것 같아.
저기 상에다 옮겨놔. 종태 그만 얘기하고.
짜잔! 이건 은지가 만든 짬뽕, 만두, 짜장밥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짬뽕과 짜장에 만두가 빠질 수 없죠.
짬뽕.
와, 진짜 대박. 은지 한입 먹어볼래?
뜨거워 보여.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은지는 요리하는 족족 다 맛있어.
쪽쪽.
뽀뽀?
맛있는 정도로 속도로 한번 해봤어.
응, 오징어도 있어. 왜 말 안 해줬어?
말했어 아까. 아니 너무 맛있다 근데.
난 진짜 행복한 사람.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 탕수육.
이러고 씨.
더러워.
이런 오이를 이렇게 꾸미는 것도 은지가 그냥 한 거야?
아, 중국집 가면 오이 다 썰어져 있잖아.
아, 근데 중국집 가서는 이렇게까지는 안 하지. 아니, 너무 예뻐서. 그러니까
고마워. 종태 음식 먹다가 만약에 바퀴벌레가 나왔어, 음식에서. 몇 마리 나오면 제일 역겨울 것 같아?
그냥 한 마리 나와도 역겨울 것 같은데?
정답은 반마리.
응.
No! God, please, no! No!
진짜 역겹지?
토할 것 같아.
<laughs>
반마리가 왜 역겹다는 건지.
종태가 한 입 먹고 남은 만두 먹는 게 좋아.
왜? 나 별로지 않아?
이건 너무 크니까.
잘라줄까? 좀 가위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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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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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렇게
그냥 둬, 그냥 둬.
어, 여기도 오징어가 있어.
응. 응? 거기 오징어 안 넣었는데?
새우.
<laughs> 안 넣었는데?
깜짝이야, 씨. 아까 바퀴벌레 반마리 해서 그래.
반마리.
밥 먹을 때는 밥 얘기만 하자, 알겠지? 짬뽕.
빠빠삐바바빠바바바바바바바밥. 가스밸브 잠갔어?
은지가 담근 것 같은데? 나 잠근 적이 없었는데? 오, 은지 웬일로 가스밸브 잠갔어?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은지 가스밸브 잠그니까 멋있다 얘기하면 돼. 웬일로 라는 말 자체가 원래는 안 하는데 오늘은 했네.
칭찬해 주려고 한 거야.
웬일로?
아니, 그러니까 가스밸브.
웬일로?
근데 오늘 가스 그래서 잘했어, 칭찬. 또 들어왔네.
뒤졌어, 모기 새끼. 우리 집에 들어오면 뒤진다는 걸 알려주겠어! 뒤졌어, 모기 새끼들.
전기파리채로 아주.
그냥 집에 왔다 하면 뒤지는 거야 그냥.
오, 오일 냄새 너무 좋아.
아 그래?
더 해줘.
새벽 2시에 맡아봐. 똥꼬에서 나는 오이 냄새.
아까 방구 얘기하지 말라면서 방구 얘기 자기가 스스로 하네. 방구 얘기 아까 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스스로 하는 건 신경 쓰지 마.
방구 얘기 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말하는 건 괜찮지? 내 얘기 내가 말하는 건 괜찮지?
근데 왜 은지가 스스로 방구 얘기를 하네.
트름하지 마.
딱 한 입거리로 잘라줄게.
더러워.
아, 거기서 닦으면 어떡해. 여기다 닦았어?
너 앞치마 가져. 별로 안 웃겨.
어머. 안 때렸는데? 안 때렸어.
오이 마사지. 난 밥 다 먹었잖아.
내가 먹은 거잖아, 짜장밥.
내가 먹은 건 내 짜장밥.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 제2외국어는 안 해. 종태도 다 묻어있어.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나 깨끗한데?
뭔 소리야 여기.
아! 아, 나 물 좀.
아, 나 국물 좀.
아, 물 좀.
아, 나.
은지 물 먹을 거야?
어, 방구벌레다. 어, 방구벌레다. 잘 먹었습니다.
은지 근데 밥 먹고 바로 자면 진짜
아, 알겠다고!
안 잘 거야 그러면?
아, 일어날게, 잠깐만. <laughs> 일어났다.
오늘 먹은 짬뽕 맛은 국물이.
종태 짜장면 다 묻었어. 지금 똥처럼. <laughs> 오늘도 짜장면 짬뽕 만두로 맛있는 저녁을 만들어 먹었는데요. 혹시 먹고 싶은 음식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은지 밥 먹고 바로 자면 안 된다고.
밥이 수면제를 넣네.
은지 잘 거야? 은지 근데 진짜 밥 먹고 바로 자면 안 돼.
아, 그만 좀 얘기해, 진짜. 짜증나 진짜.